페트르 얀 선수는 러시아의 UFC 밴텀급 종합격투기 선수로 유에프씨에 진출한 지 이 년 만에 칠 연승을 기록하며 UFC 팔 대 밴텀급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그의 전적은 십칠 승 오 패이며 현재 UFC 랭킹 삼 위입니다. 유년 시절 태권도를 배우면서 뛰어난 킥 실력을 갖추었고 이후 팔 년간 복싱을 수련하여 러시아 공인 Master of Sports 칭호를 받았습니다. 훌륭한 복싱 테크닉과 강력한 완력을 바탕으로 하이 가드를 통한 타격 압박이 매우 위협적입니다. 태권도에 영향을 받아 오소독스와 사우스포 스탠스를 자유롭게 전환하며 가벼운 펀치부터 체중을 실은 강한 펀치까지 효과적으로 조절하여 연속적으로 헤드와 바디를 잘 타격합니다. Pounding을 할 때도 바디를 종종 공략합니다. 먼 거리에서 fake와 setup을 활용한 수싸움 능력 또한 뛰어나며 거리를 뚫고 들어가 연타를 던지는 패턴에도 능숙합니다. 알도 선수와의 타이틀전에서도 leg kick에 계속해서 맞았지만 full cover를 이용해 수싸움을 이어가고 거리를 뚫고 들어가 복싱 콤비네이션으로 승기를 잡아갔습니다. 또한 태국 타이거 무에타이 캠프에서 훈련해서 무에타이 기술도 매우 뛰어난 편이며 low kick, middle kick, high kick이 위협적입니다. 특히 양쪽 스탠스를 잘 활용하기 때문에 상대와 다른 스탠스에 서서 뒷손 fake로 상대의 가드를 올리고 비는 바디에 body kick을 던지는 패턴을 잘 사용합니다. 코리 샌드하겐과의 경기에서 잘 드러났듯이 뒤후려차기와 백스핀 blow 같은 회전성 공격도 균형을 잃지 않고 높은 적중률로 심지어 연계해서 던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장기간 템포 높은 경기를 운영할 수 있을 정도로 체력도 좋습니다. 스털링과의 이 차전에서는 이, 삼 라운드 내내 바디 트라이앵글에 갇혀 손목 컨트롤과 가드를 하며 필사적으로 버텼지만 얀은 전혀 지치지 않았고 오히려 백을 잡은 스털링이 지치며 얀이 사, 오 라운드를 가져갔습니다. High guard를 위시한 정적인 전진 압박 덕분에 페이스가 높지 않은 점도 특징입니다. 특히 일, 이 라운드의 상대를 분석하는 모습은 slow starter라고 할 만합니다. Takedown defense도 매우 뛰어나서 그라운드로 거의 끌려 내려가지 않습니다. 설령 깔리더라도 escape에 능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공략할 만한 약점이 거의 보이지 않는 선수입니다. 지미 리베라와의 경기에서 잠깐이긴 하지만 뛰어난 scrambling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스털링 이 차전에서는 takedown을 당한 후 너무 쉽게 백을 내주는 모습을 보이며 바디 트라이앵글에 고전하는 등 아예 약점이 없진 않습니다. 디펜스 레슬링뿐만 아니라 레슬링 자체가 수준급입니다. 우선 완력이 상당한 편으로 카카스 레슬러 출신인 마고메도프 선수를 상대로 꿋꿋하게 클린치에서 버티고 유도식 sweep으로 맞붙어 반격까지 했습니다. 또한 유라이아 페이버, 지미 리베라, 알저메인 스털링 등 동체급의 UFC 레슬러들을 상대로 레슬링 포지션 공방전에서 대부분 우위를 점했으며 심지어 레슬러들을 역 takedown과 매치기로 제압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클린치에서 미세한 움직임으로 타격을 할 각을 만들어내면서 기습적인 빰 elbow와 knee kick 또한 위협적입니다. 특히 over, under 포지션 상황에서 상대가 underhook을 시도할 때 손목을 컨트롤해 아래로 내리는 것을 선호하는데 이를 통해 arm drag으로 연계하거나 저항하면 그 틈에 elbow를 넣습니다.
밭다리나 발목 받치기 같은 무에타이식 sweep으로 상대의 중심을 흐트러뜨리고 그 틈에 타격을 넣기도 하며 킥 캐치를 통해 takedown으로 이어진 후 pounding으로 상대의 킥을 봉쇄하기도 합니다. 스털링 선수가 초반에는 킥으로 선전했으나 킥 캐치 이후 takedown 당했고 일어났지만 경기 초반만큼 킥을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톱 포지션을 잡으면 의외로 grappling 역시 매섭습니다. 조제 알도 선수를 무자비한 pounding으로 끝장내는 등 스탠딩 타격뿐만 아니라 그라운드에서도 적극적인 공격을 가합니다. 레슬링과 grappling에 backbone이 없는데도 이러한 경기력을 보여주는 것은 얀 선수의 재능을 실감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약점을 꼽자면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린 복싱 스탠스로 인해 전진 압박할 때 레그 킥 방어가 취약합니다. 지미 리베라와의 경기에서 리베라의 레그 킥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고 큰 데미지를 입으면서 스탠스를 계속 스위칭해야 할 정도로 고전했습니다. 레그 킥의 대가인 알도 선수에게도 레그 킥을 연달아 허용하며 자세가 불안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당황하지 않고 적절하게 스탠스를 스위치하며 복싱으로 압박하여 상대의 킥 타이밍을 없애버리며 침착하게 경기를 운영하는 모습을 보면 맷집도 좋고 분명히 위기 대처 능력이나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는 능력도 준수한 편입니다. 종합적으로 뛰어난 신체 능력을 바탕으로 최상급의 복싱 스킬, 준수한 킥 게임과 레슬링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압박형 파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이브손 피게이레두는 브라질의 종합격투기 선수이며 UFC 플라이급 챔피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 UFC 플라이급 랭킹 일 위입니다. 종합격투기 전적은 이십오 전 이십일 승 일 무 삼 패이며 구 케이오, 팔 서브미션, 사 판정승입니다. 피게이레두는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브라질 파라 주 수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아홉 살 무렵부터 레슬링을 시작했으며 고등학교에 다니면서 카포에이라를 배웠고 열여섯 살부터 MMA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피게이레두는 이천십이 년 이월 알루이시오 페레이라를 상대로 프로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그는 일 라운드 서브미션으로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이후 여섯 경기에서 피게이레도는 브라질 지역 프로모션 파라와 마라냥 MMA 서킷에서 대부분 데뷔 선수들을 상대로 싸웠습니다. 이천십사 년 말 피게이레두는 정글파이트와 계약을 맺었고 정글파이트 칠십오에서 레이너 실바와 첫 번째 대결을 하였습니다. 피게이레두는 이 라운드 티케이오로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피게이레두는 십칠 개월 만에 정글파이트 팔십칠에서 안토니오 드 미란다와 맞붙었습니다. 그는 첫 라운드 중간에 드 미란다를 서브미션으로 이겼습니다. 피게이레두는 사 개월 후 정글파이트 구십에서 무패의 데니스 아라우조 올리베이라를 상대로 다시 싸웠습니다. 그는 이 라운드 티케이오로 아라우조를 이겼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UFC 이백십이에서 피게이레두는 마르코 벨트란을 상대로 UFC 프로모션 첫 데뷔를 했습니다. 그는 티케이오 승을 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UFC 백십구에서 제라드 브룩스와 맞붙었습니다. 그는 스플릿 판정으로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UFC 백이십오에서 조셉 모랄레스와 맞붙었습니다. 그는 이 라운드에서 테크니컬 녹아웃으로 승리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UFC 백삼십오에서 존 모라가와 맞붙었습니다. 그는 이 라운드에서 티케이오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UFC 백사십팔에서 주시에르 포미가와 대결하였습니다. 그는 만장일치의 판정으로 싸움에서 졌고 피게이레두의 첫 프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UFC 이백사십에서 알렉산드르 판토하와 맞붙었습니다. 그는 만장일치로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UFC 백육십일에서 팀 엘리엇과 상대하였습니다. 피게이레두는 첫 번째 라운드에서 submission으로 승리를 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UFC 백육십구에서 조셉 베나비데스와 UFC 플라이급 챔피언십 타이틀 매치가 열렸습니다. 체중 측정에서 피게이레두는 제한보다 이 점 오 파운드 높은 백이십칠 점 오 파운드로 무게가 나갔습니다. 플라이급 제한 체중을 초과하였기 때문에 피게이레두는 그의 파이트 머니의 삼십 퍼센트를 베나비데스에게 넘겨야 했습니다. 또한 피게이레두가 승리해도 UFC 플라이급 챔피언 타이틀을 얻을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싸웠으며 이 라운드에서 티케이오 승을 거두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UFC 백칠십이에서 UFC 플라이급 챔피언십 타이틀전을 조셉 베나비데스와 재대결하였습니다. 피게이레두는 일 라운드에서 technical submission으로 승리하여 챔피언 벨트를 획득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UFC 이백오십오에서 피게이레두는 알렉스 페레즈를 상대로 첫 타이틀 방어전을 펼쳤습니다. 그는 일 라운드에서 guillotine choke submission을 통해 일 차 방어전을 성공하였습니다. UFC 이백오십육에서 브랜든 모레노와 맞붙었습니다. 이것은 유에프씨가 이십일 일 만에 주최한 가장 빠른 챔피언십 타이틀전이었습니다. 오 라운드의 치열한 접전 끝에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UFC 이백육십삼에서 브랜든 모레노와 타이틀전 재대결을 하였습니다. 그는 삼 라운드에서 rear naked choke submission으로 타이틀을 잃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UFC 이백칠십에서 플라이급 챔피언 타이틀 매치가 열렸습니다. 브랜든 모레노와 세 번째 경기입니다. 피게이레두는 헨리 세후도와 함께 싸움을 준비하기 위해 훈련했습니다. 그는 챔피언 모레노를 여러 번 쓰러뜨린 후 만장일치로 판정승을 거두어 두 번째 UFC 플라이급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UFC 이백팔십삼에서 피게이레두와 브랜든 모레노의 네 번째 경기가 열렸습니다. 삼 라운드가 끝나고 ringside doctor가 피게이레두의 눈 붓기로 인해 경기를 중단한 후 티케이오로 타이틀을 잃었습니다.